시월 이십칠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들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겉돌이 기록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오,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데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오십오 세겔로 지붕 갈고리를 만들고 지붕 머리를 싸고 지붕 반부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 제단과 놋그릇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다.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성막의 재료들 그리고 헌신했던 사람들의 모습, 그것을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성막의 이름이 갑자기 바뀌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갖고 있는 성경에 보게 되면 일 번이라고 써 있고 법이라고 써 있습니다. 증거막 법입니다. 근데 증거막이라고만 해놓고는 왜 법이라고 해놨을까? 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세가 받게 되었던 돌판의 말씀, 두 돌판의 계명의 말씀이 법궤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보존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름을 붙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증거판을 법기 안에 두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동행하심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들이 움직이면 성막도 움직이고 성막을 또한 제일 먼저 그들의 삶의 한 중심에 놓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돌판의 말씀으로 요약되는 계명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그분 앞에 나올 때 십계명의 고백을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십계명 가운데서 우리가 여섯 계명은 사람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도리들 아니겠습니까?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또한 살인 간음하지 말라. 이거 당연히 건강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켜가야 될 것이고, 이웃의 것들을 향해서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이 법이 있어야지만 그렇게 사는 것일 것입니다. 십계명의 핵심은 사실은 일 계명과 이 계명에 있습니다. 나 위에 다른 것들 섬기지 말라. 그러며 주셨던 것은 이 법계가 이 법으로 요약되게 되는 증거판을 기억하고 이 증거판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가며 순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막들을 쭉 재료를 모아서 이뤄가게 되는 데 있어서 수고했던 사람들 대표자 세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등장하는 사람이 아론의 네 번째 아들이었던 이다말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론의 네 아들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인데, 나답과 아비후는 잘못된 제사를 드리면서 잘못된 제사 이야기가 민수기 십육 장에 보게 되면 나오게 되죠. 그러며 그들은 죽임을 당하게 되지만은 나중에 훗날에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제 아론의 그 사역을 대를 이어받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 이다말이 백성들을 다 이렇게 숫자를 세게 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계산을 뽑고 하는 사람으로 쓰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등장하는 두 이름이 있습니다. 부살렛과 불살렛과 그리고 또한 오홀리압입니다. 둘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는데 여기서 하나 특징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새롭게 등장하게 되었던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브살렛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그랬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사실은 이십이 절 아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 이것이 이 세 사람 이다말과 브살렛과 오홀리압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면서 헌신해야 될 자세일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다말을 향하여서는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입니다. 더 정확한 표현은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대로 계산하였으며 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왜 이 브살렛과 오홀리압은 계속해서 칭찬하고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충만한 사람이요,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와 재능이 충만한 사람이요, 기술이 좋고 뭐하고 뭐하고 몇 번씩 강조하는데 이다말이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데 그는 모세 명령대로입니다. 이미 브살렛과 오홀리압은 충성됨을, 그들이 그 충성하는 것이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온 백성이 알 수 있었고 모세가 알고 있었고 또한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러 사람들이 지켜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지도자 이다말이 여기서 쓰임받을 때는 모세의 명령대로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나 신앙 공동체가 잘 움직여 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지도자의 말에 대하여서 어떠한 토를 달지 않는 그와 같은 전적인 신뢰와 순종의 마음이 필요하기도 한 것입니다. 아, 민주사회에서 이렇게 저렇게 질문을 가져볼 수도 있고 의문을 던져볼 수도 있고 또 그 리더십에 대하여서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는 광야 공동체입니다. 멀쩡하고 정상적인 공동체가 아니라 위기 속에서 걸어가는 공동체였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오른손을 높이 들어주시면서 모세만한 신실하고 탁월한 지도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면서 마치 모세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의 전부인 것 양 그렇게 그를 세워주시고 존귀 여겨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 광야 공동체, 위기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 특별히 성막에 하는 일에 대해서 이다말이 모세에게 갖는 그 자세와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 필요 없이 정말 모세가 말한 대로 전적으로 따르고 순종하게 되니까 그 속에서 이 세 지도자의 충성심, 열심을 따라서 이십사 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귀한 결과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귀한 결과들이 어떠냐라고 하게 되면 금이 얼마나 쓰였냐고 하면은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자료집에 보게 되니까 이 금으로 우리 식의 단위로 계산하게 되면은 일 톤가량 구백육십육 킬로그램의 거의 일 톤가량의 천 킬로그램이 다 되는 그러한 금을 소비하게 되었고 이 성막을 지어가고 자리들을 이렇게 다 꾸며가는데 사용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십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은은 얼마를 쓰였냐고 하면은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이 쓰이게 되었던 것은 약 삼 점 오 톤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동이 쓰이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되면은 또한 또 이 동이 쓰게 되었던 것도 그 쭉 이렇게 뒤에 보게 되면은 함께 설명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도 한 이 점 사 톤 정도 이렇게 쓰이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것들을 이렇게 쓰여지게 되었는데 이 막대한 헌신이 어디서부터 왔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그러한 성도들의, 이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전한 마음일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순전한 마음을 따라서 순전하게 어떠한 사심도 없이 또한 헌신하고 충성을 다하게 되었던 지도자들을 통하여서 이와 같은 결과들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제, 오늘, 내일까지 한국에서는 감리교 입법총회가 열려지고 있습니다. 행정과 관련된 일을 바꿔 의논하는 데가 있고 법을 바꾸는 데가 이 입법총회입니다. 뭐 모든 교단이 다 그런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교단이 휘청휘청하게 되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스퀴즈 스퀴즈 이렇게 쥐어짜고 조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있었던 건물 가운데 하나도 이렇게 폐쇄를 하게 되고 그것을 일을 하여서 그것을 어떻게 팔든지 아니면 렌트를 주든지 뭐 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게 되면서 막대한 돈을 이렇게 모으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사들이 은퇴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처음 은, 예, 시작하게 되었을 때는 사십 년 목회를 하게 되면은 월 백이십만 원을 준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지금은 구십육만 원 이렇게 받게 되는데 이번에 처음에는 이걸 또 육십만 원으로 줄인다고 하다가 이 원로 목사들이 이렇게 이제, 이제 많아요. 원로 목사님들이 돌아가시진 않고 많으니까 그분들이 반발하여서 팔십만 원으로 이렇게 타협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통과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회가 열세 개가 있는데 열세 개의 연회를 다시금 다섯 개 내지 여섯 개로 이렇게 조정하는 것도 결의가 되게 되었고, 교단의 행정본부에 보게 되면 직원이 한 백오십 명가량이 있는데 그 직원들도 이제 만 오십여 명가량으로 이렇게 줄이게 되는 그러한 일들로 다 이렇게 바꿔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뭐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들을 보게 되면서 아, 안타까워하기도 하게 되고 또한 이참에 정말 이 허수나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기도 하면서 또 아껴 쓰게 되는 그러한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늘 나오게 되는 것이 여태껏 있게 되었던 부정적인 현상들의 모습들입니다. 교단 행정 지도자들과 그 책임 맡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었던 그러한 재정의 문제, 돈의 문제들이 항상 문제로 나오게 되면서 또 그것을 향하여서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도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은 반발이 없습니다. 마음 먹고 작정하게 되면은 마음 먹고 작정한 것에 대하여서 순종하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충성된 마음이 모여지게 되어서 이 엄청난 양의 그러한 재물을 가지고서 헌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의문을 갖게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도대체 이 많은 돈은 다 어디서 나왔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많은 금은 보석들을 다 어디서 구할 수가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그 숫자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성전세를 받기 위하여서 이십 세 이상의, 저 정확한 표현은 성인 남자이죠. 여자를 빼놓고 이십 세 이상의 성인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성전세를 바치면서 반세겔씩 이렇게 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것 갖고는 터무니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 성막을 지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나오는 표현, 자발적으로 혹은 자원하는 대로라고 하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두 가지 요소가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 없는 집이 하나님의 집 아니지 않습니까? 반대로 하나님이 계시면 야곱이 고백하게 되었듯이 황량한 들판 벌판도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에는 당연히 그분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거룩으로 영광으로 은혜와 사랑과 돌봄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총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백성들의 열정적인 참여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아도 자발적으로 기쁘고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오늘의 우리 교회 가운데 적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갈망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내 죄의 문제가 삶의 고민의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연약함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집에 우리가 찾아와서 예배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백성들의 열정적인 참여입니다. 돈 얘기 아닙니다. 헌금 많이 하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쁘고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서 나의 시간과 몸과 삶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성전에 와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제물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몸으로 마음으로 진심과 정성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대물을 갖고 나올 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막의 참모습을 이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도 우리가 꿈꾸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꿈을 위하여서 오늘 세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있고 교역자들이 있고 장로님들이 있고 각 부서의 부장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바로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서 헌신하며 충성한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과 헌신을 따라서 온 성도들이 함께 자원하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감격이 넘쳐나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아름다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말하게 되었듯이 첫 성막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예배당을 지켜나가면서 꿈꿔야 될 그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이 거룩과 영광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교회가 강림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한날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제단이 어떤 제단이 될까? 다시 한번 첫 번째 성막을 세웠던 그 뜨거웠고 감격스러웠던 거룩함과 열정이 우리 안에도 충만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이 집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집이고 사람의 교제나 이루어지게 되고 필요를 따라서 모이는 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여기 계셔야겠습니다. 구원의 주님으로 여기 계셔야겠습니다. 능력의 주님으로 이곳에 함께해 주셔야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해 주시는 구속의 주님으로 함께해 주시옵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권면하여 주셔서 하늘나라를 소유하게 하게 하여 주시는 생명의 주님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셔야겠습니다. 임마누엘의 참 축복과 만족과 기쁨을 제일 먼저 하나님의 예배당 이 집에서 누려가는 귀한 축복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삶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며 헌신하며 나갈 때 늘 기쁨과 즐거움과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들이 이어지게 도와주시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회막, 성막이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저 천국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의 교회가 꼭 필요한 이유를 깨닫고 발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중심을 회막으로 놓았듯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교회로 놓을 줄 아는 거룩한 교회의 사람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고 나가고 하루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기뻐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